아, 오늘 그 감나무 두 그루를 여기 심었고요. 국산자두밭. 그리고 경계에 쭉 가면서 소나무 심었습니다. 여기 소나무입니다. 근데 이게 얼마짜리냐면 삼백 원이에요. 한 개당. 아, 그래서 제가 뭐 소나무를 어, 뭐 전문적으로 키우는 거 아니고 예전에도 여기 한번 어, 쭉 돌아가면서 심은 적이 있었습니다. 근데 이 동네 사람들이 자꾸 캐가서 제가 어 그냥 헐값에 오십만 원, 한 칠 년 정도 어, 키워가지고 키도 뭐 일 미터 이상, 일 미터가 뭐야, 아, 한 이, 삼, 이 미터에서 삼 미터 그 정도는 자랐던 것 같아요. 굵기도 꽤 굵었습니다. 어, 그랬던 건데, 그러니까 어느 정도 크기였냐면 한 정확하게 한, 그러니까 요런 소나무를 한 이 정도 높이로, 지금 이 정도 높이로 키웠었어요. 그런데 아, 오십만 원, 백오십 그루였거든요. 이번에는 제가 백 그루 어, 샀습니다. 삼백 원. 다 합쳐봐야 뭐 삼만 원이에요. 삼만 원. 삼백 원짜리니까. 그렇게 해갖고 여기다가 심었습니다. 저 뒤에는 감나무 두 그루 심었고요. 자, 오늘은 이렇게 보이는지 뺑 돌아가면서 심었어요. 지금 덜 심은 거 한, 아, 열다섯 그루 정도 남았습니다. 백 그루 중에서 그 내일 심든지 아니면 저쪽에 육백 평에 한 몇 그루 심든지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. 제 생각에는 아, 여기 다 심는 것도 방법입니다. 아, 사람들이 자꾸 들락들락하고 이 자두가 제대로 열리고 하면 따먹는 사람들도 있고 막 그래요. 작년에도 복숭아 이거 다 그냥 동네 사람들이 따갔습니다. 근데 올해는 좀 단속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상입니다.